안녕하세요. KOICA 네팔 사무소 소장 고성훈입니다. COVID nineteen 팬데믹 상황으로 lockdown이 두 달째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팔에서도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많은 영역에 엄청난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코이카 네팔은 위기 대응에서 포괄적 회복을 목표로 현 시점에서의 즉각적인 대응과 함께 장기적인 전략을 구체화하기 위해서 다양한 파트너들과 협력하고 있습니다. 코이카 네팔 사무소는 국제개발협력의 플랫폼으로서 네팔에서 사업을 계속 진행하고 있는 단체나 앞으로 네팔에서의 사업을 준비하는 분들, 네팔의 현 상황에 관심이 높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이 강의 시리즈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시작하면서 첫 다섯 강의의 소개를 간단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강의는 제가 위기 대응에서 포괄적 회복이라는 주제로 Post COVID nineteen 네팔 개발협력 사업의 방향이라는 주제로 강의를 준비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네팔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글로벌 협력의사 김병철 선생님께서 네팔의 전반적인 보건 상황과 앞으로의 COVID nineteen 정부 대응, 네팔의 COVID nineteen 전망에 대해서 아주 긴장감 높게 강의를 진행하십니다. 세 번째 강의는 네팔 트리부반 대학의 정치학 교수인 산지브 교수가 COVID nineteen 경제적 영향과 귀국 노동자 이슈, 향후 지원 방향에 대해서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네, 산지브 교수의 이력이 매우 독특한데요. 산지브 교수는 한국에서 학사, 석사, 박사까지 모두 마치고 네팔로 돌아오신 분입니다. 이 강의도 한국어로 준비하셨는데요. COVID nineteen이 네팔 경제에 미치는 영향과, 영향과 지디피의 삼십 퍼센트까지 차지하는 remittance 기금이 이 나라의 세금과 조합기금 등 다양하게 영향을 주고 있는데, 이 귀한 노동자들에 대한 이슈, remittance에 대한 영향 이슈에 대해서 강의를 진행하십니다. 네 번째 강의는 굿네이버스 노재균 지부장의 네팔에서 국제 엔지오들의 활동에 대한 강의입니다. 네팔은 백사십여 개의 국제 엔지오들이 에이아이엔이라는 이름으로 연합체를 구성하고 이번 COVID nineteen 위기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이 연합체의 활동이 매우 인상 깊습니다. 네팔에서의 다양한 국제 엔지오들의 활동을 생생하게 들으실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강의는 더 멋진 세상의 동주현 피엠의 강의입니다. 더 멋진 세상은 네팔 극서부 에이즈 감염 아동의 가족을 지원하는 프로젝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Lockdown 상황에서도 그대로 방치할 수 없는 상황에서 이 가족들을 직접 방문하여 서비스를 제공하고 지원하는 현장의 생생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준비한 강의들을 보면 네팔의 상황들이 그리 긍정적으로 보이지만은 않습니다. 많은 지역사회의 고통도 여러분이 함께 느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네팔에서 다양한 단체들이 COVID nineteen을 함께 극복하고자 하는 이 노력들의 이 모습들을 보시면서 네팔의 희망을 함께 응원해 주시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